안녕하세요. 카 업데이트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투싼 컴팩트 에스유브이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이번 신형 투싼은 현대자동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여 더욱 세련되고 역동적인 외관으로 완전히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전면부는 날렵한 엘이디 주간주행 등과 함께 parametric 그릴이 어우러져 강렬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며, 측면 실루엣은 쿠페형 에스유브이의 라인을 연상시키는 스포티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후면부는 얇고 길게 뻗은 엘이디 tail lamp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차량 전체의 통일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실내는 한층 더 진화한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운전자는 커브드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를 통해 모든 차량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조 시스템, 터치식 조작부, ambient light 등은 고급 SUV 못지않은 감성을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도 이전 세대보다 넓어졌으며 이열 공간의 거주성 역시 강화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적으로 넉넉하지만 이열 시트를 접으면 훨씬 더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되어 일상과 레저 모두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투싼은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친환경성과 주행 성능 모두를 만족시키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연비 효율은 물론 정숙성도 뛰어나 도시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응답성 덕분에 가속감도 우수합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으로는 현대 스마트 센스 최신 버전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에이디에이에스 기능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탑재됩니다. 특히 이번 이천이십육 투싼은 connectivity 기능도 강화되어 스마트폰 연동은 물론 오티에이 업데이트, 차량 원격 제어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차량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사용자 경험 또한 크게 향상됩니다. 에이더블유디 사양도 선택할 수 있어 험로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Drive Mode Selector를 통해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는 주행 감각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투싼은 디자인, 실내 공간, powertrain, 안전 및 편의 기능까지 모든 면에서 한층 더 진화한 모습으로 돌아왔으며 현대자동차의 중형 SUV 시장 전략에 있어 핵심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출시 일정과 국내외 가격 정보는 추후 공개될 예정이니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카 업데이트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